예, 예. 아, 예, 예. 그 저희는 기계가 있었죠. 기계를 샀었지. 탕수육 기계. 예. 예, 예. 맞아요. 핏물 안 빼면 냄새 나요. 예. 예. 아. <laughs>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는 디오다.
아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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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가 있어요? 목사님? 예, 예. 예. 아. 아. 예. 박 목사님, 저 오 목사님하고 같이 계시니까 행복하시죠? 낮에도? 예? 엄청 행복하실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비꼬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어? 아이고. 아, 그러니까, 어, 오 기사님 있잖아, 오 기사님. 예? 저, 저는 집에 들어가면 장기사가 되는데. 예? 아이고. 아, 예, 목사님 천천히 일 보십시오. 네네. 네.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잘못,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, 이거. 아닌가? 칠 킬로미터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
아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.
주의하십시오.